전 안 하겠습니다. 저희는
여기서 3명이나 빠져야 돼요?
Say My Name은 10명 다 살았어요. 이전 서바이벌 봤을 때는
어쨌든 3명이 뽑고 픽스라는 건
저희 스위치 팀은요.
캠든 이 정도까지 하기 쉽지 않은데.
맞아.
너무 잘 맞았어.
저의 정말 모든 걸 쏟아 부었습니다.
근데 또 리더라는 큰 타이틀이 있으니까.
첫 번째 선택한 사람은 그 다음에는 짱하오 형 뽑았어요.
정현이.
팀의 리더로서 밤새가면서 고민도 하고 막.
진짜? 오! 와! 오, 대박. 진짜.
매튜 너무 좋아요.
We want you, some Matthew.
감사합니다. 매튜 올 것 같은데요? 매튜 너무 좋아해요.
갑자기 우승팀으로 바뀌어.
과연 이변이 일어날지.
근데 갑자기 탐탕이 다 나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럴 수도 있어. 아무도 모르는 거야.
어? 진짜로? 에?
화장실 가자.
따구터. 안녕. 테레씨. 스위치 팀.
열심히 해볼게요.
열심히 합시다.
킬링 파트 지원하고 싶은 사람.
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
근데 어디까지 준비한 거야?
안 가도 연습실에서 이거 연습.
제 투표하기 전에 진짜 마지막 어필을 하자면 진짜로 스위치에 오고 싶었던 이유가 킬링 파트가 너무 하고 싶어서.
도끼로, 오기로?
짠슈아이보? 나 3 할게. 메인 보컬은 테레 가는 걸로.
뭐지?
테레가 이제 걱정이 많이 됐어요.
테레 괜찮아?
네?
괜찮아?
안 괜찮죠.
오케이.
큰일 났다. 안무가 너무 어려워서 자신이 없어요. 뭐였지? 기억이 안 나잖아. 야, 이거 큰일 났다. 어떡하냐?
우리 한 몇 번 돌리고 끝낼까요? 어차피 10번? 10번 좋아.
진행되며 100% 평생 잊지 못할
좋다.
뭘 시키려고 아침 대바람부터 불렀을까?
멍 때리기 대회.
아티스트 배틀 게릴라 신곡 쇼케이스입니다.
여기서요?
신곡 쇼케이스를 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저희가
우리 해면은 꼭 필요해 진짜.
네.
마음이 너무 아파.
파이팅 파이팅.
일단 타쿠토랑 유진이부터 찾자. 얘네 똑같을 거 아니야.
준비되셨나요? 뒤로 도세요.
뭐야 이 이상. 아니 뭔가 무서운데?
진짜 바로 보이잖아 그거.
야 금준현! 금준현!
9, 4, 2.
많아. 5명.
타쿠토는 3일 전이에요. 현민아. 너무 궁금한 사실 있는데 하나만 물어보면 안 돼요?
네, 물어보세요.
이거 누구예요?
봐봐 봐봐. 여기에 있는 사람이에요?
하나, 둘.
저도 맞더라. 저도 맞더라.
강민규. 테레가 나가야 되는데.
그래 테레가.
테레. 아 테레 나갔어야 되는데.
테레는 그 부근에 던져줘도 다 들어가.
네, 웬간하면 다 들어가요.
아까 제이한테 다 줘. 아까 제이한테. 제이 다 줘. 제이 다 줘.
오! 자, 우리 팀원들이 아이템들은
감사합니다. 맛있는 거 드려야지.
우와.
아, 여기 좀 무서워요.
형, 우리 아빠 누구 닮은지 알아?
추상우, 추상우.
오, 진짜.
진짜 똑같이 생겼어.
어릴 때 사진 보면 똑같이 생겼어. 똑같이 생겼어.
웅치 형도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스위치인데 여기.
들어?
너무 좋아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테레야, 울지 마.
네, 일단 우리 다 같이
부모님들 앞에서 퍼포먼스.
아, 나 우리 부모님 앞에서 무대하는 거 처음인데.
꾹꾹이입니다.
김든영 오늘
아유, 근데 너무 마음이 어려워.
보이즈플래닛 게릴라 신곡 쇼케이스 스위치 팀의 무대.
사실 이번 미션을 준비하면서 제일 힘들었거든요.
마음도 한시 되는 느낌이라서.
오늘 마무리하기 전에 한 가지 공지사항이 있는데요. 이 자리는 사실 중간 평가였습니다. 또 평가지 나눠드릴게요.
어떻게 써주실지 궁금하다.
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.
네.
내려놓고 보자.
네.
이거 볼까요?
너무 아주 기특하고 대견하고.
우리 아들 이름처럼
今日初めてケイタが歌ってるところを見てめっちゃ感動しました。
楽しい青春時代を記念にして本当に頑張って頑張って
挑戦してる姿を見てパパはとても感動しています。
아침부터 되게 감정이 바쁜 날이었던 것 같고 특히 무대 했을 때는 우리한테 이렇게 응원을 많이 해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게 되게 많이 느껴졌고.
연습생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
붙여 잘하고.
네.
엉킬리 파트 하고.
알겠습니다.
잘하잖아.
네. 잘해보겠습니다. 그래서
우와. 가자 가자. 이 화면 너무 싫어요.
아, 진짜.
괜찮아. 누가 나오든 잘했어. 아, 일단은.
맞아 맞아.
누굴까? 최선을 다했어.
오케이, 1등.
1등 연습생.
보였고 킬링 파트기도 하니까.
852? Oh my god.
2차 미션 때 제일 높은 점수가 몇 점?
852? 진짜 고생 많이 했다.
지금까지 열심히.
컨셉은 게임에 빠진?
제발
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.
830점 이상.
더 자신감 있게 스타 크리에이터님들 앞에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